콩아, 콩아, 콩아. 리모컨 갖고 와. 콩아, 리모컨 갖고 와. 어, 엄마 손에 줘야지. 엄마 주세요. 주세요. 옳지, 잘했어. 콩이 기다려. 아니야, 아직 기다려. 기다려. 아니야, 기다려. 콩이 기다려. 자, 간식, 콩이. 콩이. 리모컨 갖고 와. 아, 엄마 손에 주세요. 옳지, 잘했죠? 콩아, 콩아, 삑삑이 갖고 와. 삑삑이 어디 갔어? 삑삑이, 삑삑이 갖고 와. 옳지, 잘했어요. 간식 달라고. 자, 콩이 앉아. 콩이 앉아. 콩이 앉아. 자, 기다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먹을까? 말까? 먹어. 콩이 먹어. 먹어. 그렇지.